안녕하세요. 오도 이촌 전원생활 한스팜스토리입니다. 홍산마늘입니다. 어, 지난 구월 달에 어, 통마늘을 파종을 했는데 어, 보니까는 굉장히 많이 자랐습니다. 어, 옆에 양파도 어, 처음에 어린 모종을 심었다가 나중에 한 이 주 후에 다시 심었는데 어, 양파도 어, 완전히 뿌리를 내리고 많이 자랐습니다. 그런데 마늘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얇은 부직포를 덮었었는데 그때 겨울에 모두 다 죽어가지고 이월 달에 다시 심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어, 부직포를 덮지 않아서 또는 보온 조치를 제대로 하지 않아서 마늘이 죽었다고 이렇게 많은 의견을 주셨는데, 그래서 올해는 어, 부직포를 덮어볼 계획입니다. 지금은 날씨가 춥지 않아서 부직포를 덮지 않아도 어, 문제가 없겠지만은 십이월이 되고 일월이 되면은 여기가 영하 십오 도에서 이십 도까지 떨어지는 지역이기 때문에 웃자라게 되면은 동해 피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부직포를 덮지 않고 날씨가 추워지면은 그때, 어, 부직포를 터널식으로 덮어서 마늘이 잘 자라는지 그리고 얼마나 크게 봄에, 어, 성장을 하는지를 한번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활대를 먼저 꽂아 놓고, 왜냐면은 활대는 날씨가 추워져서 땅이 얼면은 잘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활대를 미리 꽂아 놓고 나중에 추워지면은 부직포를 덮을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활대를 먼저 꽂아 놓고 십이월이나 일월에 찾아올 그런 강력한 한파에 대비를 좀 할까 합니다. 이 활대가 좀 길기 때문에 어, 활대는 대각선으로 어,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늘하고 양파밭에, 어, 나중에, 어, 부직포를 덮을 수 있는 활대를 다 설치했습니다. 추워져 가지고 땅이 얼면은 이 활대를 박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미리 활대만 박아 놓고 날씨가 추워지면은 마늘하고 양파의 보온을 위해서, 어, 위에다가 부직포를 이렇게 터널식으로 덮을 겁니다. 마늘이 겨울이 따뜻해 가지고 어, 웃자라면은 나중에 그 벌마늘이 많이 생긴다고 그럽니다.
뭐 양파도 어, 저희가 좀 일찍 심었는데 웃자라면은 봄에 어, 폭풍 성장을 하면서 순양파가 많이 생긴다고 그러는데 어, 최대한 겨울에 견딜 수 있도록 어, 단련을 좀 시킨 다음에 날씨가 추워지면은 그때 이렇게 부직포를 덮어서 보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작년보다는 마늘이 어, 겨울 들어가기 전에 아, 상당히 많이 자란 편입니다. 이 많이 자란 마늘과 양파가 어, 겨울에 얼어 죽지 않도록 보온을 해주는 것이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는 터널식으로 이렇게 어, 부직포를 덮을 예정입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스팜스토리였습니다.